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팔 일 테슬라와 엔비디아 차트 복귀 시작하겠습니다. 테슬라 지난주 금요일 차트입니다. 테슬라 막 하락해서 삼백 불 근처에서 이제 좀 바닥을 다져줬죠. 근데 제가 프리장에서 TSLQ 키움 증권에서 이 순매수 상위, 네, 순매수 상위다. 어, 그래서 <laughs> 아우 이거 오르겠다. 어, 정말 좋은 신호다. 음, 사람들이 이거 사고 있다. 바보들이. 네. <laughs> 저점에서 막 이 망치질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막 바닥이 뚫려, 뚫려라 뚫려라 하면서. 음, 바보들인 거죠 여기. 음, 이런 바보가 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네. 네. 그래서 이게 오르면 음, N자가 나올 수 있다. 그렇죠? 그 이후에 한 번 더 간 거야. 그렇죠? 음, 욕심만큼 들, 드세요 이렇게 했죠. 커뮤니티에 적어놨어요. 네. 음, 음, 커뮤니티 여기랑 이제 슈퍼 투자노트에 다 써놨어요. 네. 뭐 못 먹은 사람은 진짜 어쩔 수 없고 <laughs> 그분들은. 네. 근데 요런 패턴을 많이 봤어요. 이럴 때는 뭐 해야 된다 했죠? 음, 이렇게 피보나치 되돌림을 써라. 음, 그럼 어디서 해야 되냐? 뭐 여기서 해야 되냐? 저는 여기서 안 합니다. 네, 전 여기서 해요. 네, 여기 기준선 근처에서. 네. 그리고 정규장 내에서 하는 게 제일 좋긴 한데 그래도 여기서 하는 거가 맞을 것 같았어. 네. 평소에는 기준선에서 한, 아, 그 정규장에서 하는데 여기서 했어요. 저는 여기서 여기까지 하면, 네. 처음에 이제 눌림 올 때 영 점 오, 영 점 육일팔까지 오더라고. 네. 오고 나서 한 번 더 가더라고. 네. 아, 이거 N자 만드는구나. 네, 만들었어. 그리고 이제 올라갈 거 아니에요. 어, 올라가고 나서 이제 어, 이십 불 좀 넘으니까 애가, 음, 서서히 느려지더니 이제, 네, 한번 꺾이더라고. 꺾이면 어떻게 내려가지? 또 여기서 여기까지 피보나치 해서 영 점 오는 기본 빵이었어요, 저는. 네. 그리고 육일팔까지 이제 이 로이터, 네, 이제 기어코 만들더라고. 이거 악재도 아니에요. 원래 그냥 이렇게 되는 건데, 음, 악재스럽게 이렇게 보도를 하니까 육일팔을 찍고, 음, 지금 올라와 있죠. 지금 아마 삼백이십 불 근처에 있을 겁니다. 아까 삼백이십이 불까지도 오르는 거 프리장에서 봤었는데 지금 삼백이십일 점 영삼 불, 삼백이십일 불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올라와 있어요.
음, 이건 눌림이지 하락이 아니에요. 지금 기준선을 닿지도 않고 올라갔어요. 강한 상승이라는 거죠. 이거는 이렇게 떨어질 게 아니야. 음, 물론 이제 예전에 이렇게 올라갔다가 떨어진 적이 있죠. 음, 그건 이제 고점에서 그 트럼프랑 네, 머스크랑 이렇게 막 싸울 때 그때는 이렇게 한번 이렇게 떨어졌었는데 기준선 뚫고. 근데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니에요. 네. 여기서도 숏을 <laughs> 끝까지 볼 게 아니라 어느 정도에서 이제 눌림 왔을 때 청산, 청산을 해야 되겠죠. 네. 숏을 잡고 있는 사람 바보죠. 네. 물론 이제 오늘, 오늘 뭐 잠시 이제 매물이 출회될 수 있죠. 초반에. 네. 뭐 그러면 또, 또 이제 팔고 갈 수도 있긴 한데 굳이 이런 날에 팔 수 있는데 왜 굳이 안 팔고, 음, 꾹 쥐고 갈 필요는 없죠. 음. 이날 두 가지를 얘기했어요. 테슬라 막 이제 투자자들이 어, 암울하니까 떨어져서 암울하니까 두 가지가 있다. 두 가지. 음, 테슬라가 상승할 수 있는 한 가지는 어, 관세 협상. 네, 관세 협상 잘 되면 테슬라한테도 좋은 거 아니냐. 그렇죠? 그리고 하나는 뭐야? 로보택시가 어, 지금 시범 운영하잖아요. 이게 확장만 되면 된다. 확장. 네. 확장되면 오르지 않겠냐. 물론 실적의 성장은 제한적이더라도 이게 나중에 확장되고 나서 나중에는 파급 효과로 돌아오잖아요. 그리고 주식이란 거는 음, 실질적인 이제 실적도 좋아야 되지만 기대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그 중에서 가장 큰 녀석이 테슬라였고, 네. 이 두 가지만 있어도 충분히 오르지 않냐. 근데 둘 다 나왔어. 야, 음, 그러니까 오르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음. 이렇게 테슬라는 보면 됐고, 엔비디아, 엔비디아는 동일, 동일해요. 기준선 지키니까, 음, 지키니까 물론 이제 여기서 작은 삼각수렴, 큰 삼각수렴에서 딱딱 맞게 그 목표가까지 내려오고 딱 반등했어요. 그러니까 숏을 치더라도 요걸 보면서 쳐야 돼. 음, 목표가를 정하고. 지금은 어디 있느냐? 백칠십사 점 육이입니다. 네. 여기 있어요, 여기. <laughs> 숏을 길게 잡으면 안 돼요. 어. 이제 여기서도 먹을 게 있긴 했는데, 음, 롱숏. 네. 숏을 길게 가져갈 분위기는 아니죠. 네. 음. 엔비디아는 계속해서 네, 기준선만 잘 지키면 돼. 이것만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언제 그게 깨질런지. 네. 지난주 한 번 딱 깨졌어요. 한 번 깨졌는데 그 다시 되살렸죠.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트 복귀는. 이상 테슬라와 엔비디아 차트 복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